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바스입니다. 오늘은 전염병주식회사 해적 전염병 시나리오 한번 해볼 거고요. 요게 이제 많이들 어렵다고 하지만 뇌신경 기생 중요하시면 무난하게 메가 어려움도 만점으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코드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트 부스터, 다윈주의자, 국경 전파력, 극항성 생물, 감염 경로 비용 고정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메가 어려움하고 질병 이름은 영미아로 갈게요. 자, 이 해적 전염병 같은 경우는 국가들이 선박을 안 씁니다. 네, 써도 뭐 한두 개 이렇게 가끔 쓰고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섬 쪽을 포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감염이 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 트로잔 플레인 이용하셔가지고 섬을 정리하셔야겠죠. 자, 초반에는 경로 비용 고정이기 때문에 자, 항공기 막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돌연변이 찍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 돌연변이를 왜 찍냐면 증상값이 좀 비싸거든요. 보시면 증상값이 싸진 않습니다. 저는 감염 경로 비용 고정으로 갔기 때문에 저걸 돌연변이로 올려주면 좀 편하거든요. 올라 올라왔네. 아, 또 오른쪽 루트면 이거 치료제 막는 루트거든요. 아이, 뭐 나쁘지 않긴 한데, 아휴, 절로 가면 좀 느릴 텐데. 음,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자, 철새 이동 이벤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조류 이 단계까지 찍어줬고 됐고, 그 다음에 트로잔 플레인 찍고 추위 하나 찍고, 자, 북유럽 하나 먼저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섬쪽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북유럽이 저게 정말 감염이 안 되거든요. 약물장애 찍고 증상 안 올라가나? 예, 전두엽 그물망 하나 올라갔네. 됐다. 올라갔으면 나머지는 내가 좀 찍어주고, 저 신 루트가 초반에는 뭐 사십사 포인트 되게 싸 보이는데 좀만 늦게 해버리면 포인트 겁나 비싸거든요. 저 칠십, 팔십까지도 올라갑니다. 후반에 찍으려고 하면. 그래서 그냥 빨리 찍고, 자, 게임을 진행시켜주는 게 좋고요. 카리브해 찍어주고, 이제부터 증상 안 찍어도 돼요. 자동으로 찍히기 때문에 증상을 포기하시고 추 하나 더 찍고 물 하나 더. 자, 물 찍는 이유는 습한 국가가 좀 많기 때문에 여기 북유럽 쪽이 그나마 감염 좀 빨리 하고자 제가 이걸 찍는 거고, 아, 약물장 하나 더 삼십이 포인트.
약물장애 하나 더. 자, 섬적지 안 된 데가 육인이. 육인이 필리핀. 독일은 좀만 있으면 될 거고. 됐네. 이제부터는 쥐 하나 더 찍자. 어, 쥐 하나 더 찍고. 오십 퍼센트. 필리핀 보내면 되거든요. 토잔 떠라 빨리. 왜 안 떠? 그렇지. 필리핀 보내주고. 됐어. 그 다음부터는 약물장 유전자 개편만 찍으면 되겠죠. 자, 된 것 같습니다. 필리핀 하나 더 보내주고. 아이슬란드 좀 늦었네. 자, 치료제 더 막아주고요. 핀란드 첫 사망. 자, 아이슬란드 감염 중. 좀만 더 되면 돼. 한 번 더 보내주고. 좋습니다. 이러면 됐죠? 오케이, 클리어 됐다. 이 세상에 더 이상 건강한 사람 없습니다. 영미아가 인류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승리됩니다. 자, 삼백사십 일 정도 걸렸고요. 자, 바이오 삼 점 만점이고요. 뭐 이러면 여러분도 이제 이렇게만 따라하시면 메가리움도 클리어가 가능하니까 이제 잘 참고하셔가지고 저런 거 이제 시나리오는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